주세요.
지금 생각해 보면 완전히 그 성도착증이죠.
예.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지배를 받는 것 같아요.
아,
어린 애들을 좀 좋아해요. 너무 사실적이고 현실적이고 하다 보니까 이걸 조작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이건 굉장히 파격이 있어.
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뭐 김대훈 교수님.
세상에 이런 치안이 없는데 그 속에 가면 그것이 그렇게 느껴지질 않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막 사람들이 있으면 한번 잡아보려고 막 몰린단 말이에요.
예, 예.
그거 잡아 넘어지면 밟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냥, 그냥 울어버려. 그냥 나타나면 발을 막 뚝뚝 굴러가면서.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정명석 씨한테 그걸 연, 그걸 연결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연결해 주는 것을 큰 공으로 생각해요.
아, 자, 내가 이만큼 했다.
음, 그러니까 보험사원이 보험 따오면 소장한테 할 말 있잖아요.
네. 네.
그같이 내가 이렇게 이쁜 아가씨를 연결했다. 여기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해요.
그 당시에 뭐 성폭행을 하면은 옆에 남자 신도들도 있고 뭐 남자들이 뭐 직원들이나 이런 사람 다 있었을 텐데.
남자들은 배제되죠.
아, 아예 없나요?
그렇죠. 모르게 해야죠, 남자들은.
아, 그럼 거기 이제 부를 때는 그 건물에는 아예 남자들은 없다. 무조건 여자들만.
낮에는 있죠. 있는데 이제 밤에 할 때는 이제 여자들이 주로 있죠.
예. 정명석 씨가 거주하는 그 집 이름이 청 뭐라 그랬죠?
거기가 월명동, 청, 그 월명인데 그, 그 푸른 집 있죠.
월명동에. 예.
그, 음, 청기와 집 있죠.
예. 청기와집 그런 느낌을.
음. 꼭 그런 거, 글쎄 그런 것도 있겠죠. 청와대가 있으니까 이왕이면.
예. 아무래도 이제 권력의 또 상징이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한옥을 좋아하고.
예.
음.
예.
정명석 씨가 이렇게 천국 갔다 온 이야기, 지옥 갔다 온 이야기, 예수님 만난 얘기, 꿈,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환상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보고 막 그런 거 있거든요.
예.
아픈 데를 이렇게 딱 본다든지, 뭐, 그 다음에 음, 기적을 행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끔 있어요.
네.
그리고 교리죠, 교리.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무당이, 무당이 아니라 자기 엄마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네.
그 죽은 엄마가 무당한테 이렇게 강신하면 그 무당 입에서 엄마 말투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무당하고 고개가 껴안고 울잖아요. 엄마 그러고.
네.
그거 그거지.
아.
육신은 정명석인데 예수님의 영이 들어왔다 이거지.
네. 네.
그거를 정명석, 정명석 씨가 그런 식으로 실제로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 양반이 연기뿐만 아니라 이게 좀 그런 신기가 있어요.
JMS 신도가 전국적으로 뭐 해외 다 포함하면 한 몇 명 정도 됩니까?
그래서 아무도 모르고요.
네.
자기네들 한 십만, 십오만 명 하는데 내가 볼 때는 한 삼만 명, 국내는 이만 하고 외국까지 포함해서 한 삼만 명 되지 않을까.
네. 아, 해외에는 좀 많이 어느 나라나 어느 지역에 좀 많이 분포돼 있어요?
일본, 일본 육천 명, 대만 사천 명, 그리고 나머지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미국, 유럽, 이게 사우디 아프리카, 몽고 이런 데도 있죠.
네. 네. 이런 데도 있다 그런 것 같은데.
그 미장원 같은 경우 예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미장원 원장이 제이엠에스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 사인 한번 해주시죠. 이 미장원이 그렇게 해가지고 친근한 사람들은 필체를 받아서 이렇게 간판을 걸 수 있죠.
아, 그럼 예.
결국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죄 문제, 그 다음에 구원 문제, 그 다음에 성경에 대한 호기심, 이런 건 좋긴 한 건데 원래는 워낙 이단들이 이제 성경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사리사욕을 챙기니까 일반 교회에서 좀 적극적으로 어, 성도들을 잘 가르쳐야 되겠고, 그리고 음, 국가나 사회에서도 참 종교의 자유는 좋은 거예요.
네. 네.
헌법에 보장된 건데, 그런데 이것이 악용되고 있어서 종교의 자유라고 해서 이런 사이비까지도 보장돼야 되는가.
네. 네.
이것은 좀 어느 정도 좀 <clears throat> 툴, 이게 기구가 있어야 되나, 통제할 수 있는.
네, 예, 예. 목사님은 이렇게 반 JMS 활동을 하시게 된 이유, 뭐 계기가 어떻게?
음. 제가, 저는 정명석 씨가 진짜 재림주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믿었고 추종했고, 그래서 범죄 행위도 합리화하면서 추종했거든요.
네.
근데 보니까 아, 내가 속았네.
음.
속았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럼 이건 범죄네. 이렇게 깨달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걸 알려야 되겠네.
네.
나는 그가 메시아라고 해서 추종했고 아닌 줄 알았으니까 나 혼자 나와서 모른다 하고 하기는 너무 무책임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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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